안녕하세요. 닥터푸 임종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상담 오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이 있어요. 원장님, 저는 돌려깎기 해야 돼요? T절골 같은 절골법으로 수술해야 돼요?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내가 돌려깎기로 효과를 볼 얼굴인지 아니면 절골법이 필요한 얼굴인지 간단하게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. 거울을 들어보시면 앞턱이 넓기만 한 경우, 옆에서 봤을 때 턱이 나와 있거나 들어가 있진 않고 또는 너무 길거나 짧진 않은데 넓기만 한 경우에는 돌려깎기를 하셔도 돼요. 돌려깎기라는 수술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사각턱 수술을 연장해서 앞턱까지 쭉 이어서 반대쪽 사각턱이랑 연결되게 돌려서 깎는다, 그래서 돌려깎기거든요. 앞턱의 폭을 줄이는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. 모양도 더 매끈하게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되게 좋은 수술법인데, 다만 하나 치명적인 단점이 아까 얘기 드린 대로 턱의 위치를 앞뒤로 움직일 수가 없고, 그리고 턱 길이를 줄이거나 많이 늘리는 거는 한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돌려깎기를 효과를 볼 얼굴인지를 보시려면 내 턱의 길이랑 턱이 나와 있는지 들어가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. 손가락으로 이렇게 코에서 입술, 턱 끝을 이렇게 대보세요. 이거를 핑거 테스트라고도 부르는데, 코에서 입술, 턱 끝을 댔을 때 검지손가락이 잘 닿는다. 이러면은 내 옆모습에서 봤을 때 턱의 위치가 그래도 괜찮은 위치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, 반대로 턱이 너무 뒤에 있어서 이 손가락이 전혀 닿지가 않는다, 또는 턱이 너무 나와 있어서 이 턱 손가락이 밀고 있다, 이러면 내 턱이 무턱이거나 주걱턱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. 물론 정확하게 CT를 찍고 전문가한테 진단을, 정면에서 봤을 때 아래턱의 길이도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, 인중 길이가 1이면 아래턱이 1.8에서 2가 넘지 않는 게 좋아요. 근데 너무 많이 길어서 2보다 더 길다든지 또는 너무 짧아서 거의 인중 길이랑 비슷한 1대1에 가깝다면 내 앞턱의 길이도 조절이 필요한 거고, 이럴 때는 길이를 줄이거나 또는 살짝 늘리기 위해서 절골법을 이용한 수술이 필요한 거죠. 결론적으로 내가 거울을 스스로 집에서 봤을 때 앞턱이 폭이 넓기만 하다, 이러면 돌려깎기를 해도 효과를 충분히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앞턱이 옆에서 봤을 때 주걱턱이 심하다든지 무턱이 심하다든지, 그리고 길이가 너무 길다든지 너무 짧다든지, 이런 요소를 바꾸고 싶으면 절골법으로 수술을 하셔야 되는 거죠.
Okay.
절골법은 앞턱의 폭만 줄이는 게 아니라 길이를 짧게도 길게도 할 수가 있고, 또 앞으로도 뒤로도 이동시킬 수 있는, 그러니까 3차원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되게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에 절골법을 많이 쓰는 거거든요. 오늘은 내가 돌려깎기가 필요한 얼굴인지 절골법이 필요한 얼굴인지 간단하게 집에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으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상담 다니기 힘드실 텐데 집에서 간단하게 거울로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